수진은 이제 한맛발효의 마케팅 이사가 되었습니다. 시어머니의 사업에 뛰어든 것이죠. 그녀의 현대적 감각과 혜자의 전통에 대한 지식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어머니, 근데 저 오늘 좋은 소식이 있어요. 수진의 얼굴에 행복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임신했어요. 두 달 됐대요. 혜자는 깜짝 놀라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기쁨의 눈물이 그녀의 눈가에 맺혔죠. 정말이니? 아이고, 내가 드디어 할머니가 되는구나. 혜자가 수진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이제 완전히 달라졌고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아닌 진정한 가족이 되어 있었죠. 오후에는 박태준과의 미팅이 있었습니다. 이전의 적대적 관계는 사라지고 이제 그는 중요한 비즈니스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그의 대기업과 한맛발효는 서로의 강점을 살린 협력 관계를 맺었죠. 김 사장님, 이번 신제품 라인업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해외 시장 반응도 아주 좋습니다. 박태준의 말에 혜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본부장님 덕분입니다. 당신의 유통망이 없었다면 이렇게 빨리 성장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회의가 끝나고 혜자는 예전 공장이 있던 곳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이제 발효문화체험관이 들어서 있었죠. 아이들과 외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의 전통 발효 기술을 배우는 공간이었습니다. 체험관을 둘러보던 혜자는 문득 어머니의 사진 앞에 멈춰 섰습니다. 한복을 입고 장독대 앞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어머니의 모습이었죠. 어머니 보고 계신가요? 우리가 해냈어요. 어머니의 지혜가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답니다. 그날 저녁 혜자의 집에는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민호와 수진 그리고 직원들까지. 혜자는 손수 준비한 음식을 나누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죠. 어머니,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모르겠어요. 어머니의 고집이 이렇게 대단한 결과를 가져올 줄이야. 민우의 말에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혜자는 수진의 손을 꼭 잡았죠. 수진아, 내가 없었다면 이 모든 게 불가능했을 거야. 정말 고맙다. 수진은 눈물을 글썽이며 시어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제가 고마워해야죠. 어머니처럼 강인한 여성이 되고 싶어요. 우리 아이에게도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습니다. 혜자는 창밖의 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지만 결국 그녀는 자신의 믿음을 지켜냈습니다. 전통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세계와 소통하는 법을 배운 것이죠. 모두들 우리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앞으로도 함께 더 큰 꿈을 꾸고 일어나갑시다. 혜자는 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여전히 꿈과 열정이 가득했습니다.
오십육 세 그녀의 인생 이막은 이제 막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전통, 우리의 자부심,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위해. 모두가 잔을 높이 들었고 따뜻한 웃음소리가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창밖으로는 서울의 화려한 야경이 빛나고 있었고 그 불빛처럼 혜자의 성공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빛이 되어 퍼져나갔습니다. 제시도 클로드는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응답을 반드시 다시 확인해 주세요. 수진은 이제 한맛발효의 마케팅 이사가 되었습니다. 시어머니의 사업에 뛰어든 것이죠. 그녀의 현대적 감각과 혜자의 전통에 대한 지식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어머니, 근데 저 오늘 좋은 소식이 있어요. 수진의 얼굴에 행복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임신했어요. 두 달 됐대요. 혜자는 깜짝 놀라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기쁨의 눈물이 그녀의 눈가에 맺혔죠. 정말이니? 아이고, 내가 드디어 할머니가 되는구나. 혜자가 수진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이제 완전히 달라졌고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아닌 진정한 가족이 되어 있었죠. 오후에는 박태준과의 미팅이 있었습니다. 이전의 적대적 관계는 사라지고 이제 그는 중요한 비즈니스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그의 대기업과 한맛발효는 서로의 강점을 살린 협력 관계를 맺었죠. 김 사장님, 이번 신제품 라인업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해외 시장 반응도 아주 좋습니다. 박태준의 말에 혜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본부장님 덕분입니다. 당신의 유통망이 없었다면 이렇게 빨리 성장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회의가 끝나고 혜자는 예전 공장이 있던 곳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이제 발효문화체험관이 들어서 있었죠. 아이들과 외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의 전통 발효 기술을 배우는 공간이었습니다. 체험관을 둘러보던 혜자는 문득 어머니의 사진 앞에 멈춰 섰습니다. 한복을 입고 장독대 앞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어머니의 모습이었죠. 어머니 보고 계신가요? 우리가 해냈어요. 어머니의 지혜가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답니다. 그날 저녁 혜자의 집에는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민우와 수진 그리고 직원들까지. 혜자는 손수 준비한 음식을 나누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죠. 어머니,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모르겠어요. 어머니의 고집이 이렇게 대단한 결과를 가져올 줄이야. 민우의 말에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혜자는 수진의 손을 꼭 잡았죠. 수진아, 내가 없었다면 이 모든 게 불가능했을 거야. 정말 고맙다. 수진은 눈물을 글썽이며 시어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제가 고마워해야죠. 어머니처럼 강인한 여성이 되고 싶어요. 우리 아이에게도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습니다.
혜자는 창밖의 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지만 결국 그녀는 자신의 믿음을 지켜냈습니다. 전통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세계와 소통하는 법을 배운 것이죠. 모두들 우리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앞으로도 함께 더 큰 꿈을 꾸고 일어나갑시다. 혜자는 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여전히 꿈과 열정이 가득했습니다. 오십육 세 그녀의 인생 이막은 이제 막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전통, 우리의 자부심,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위해 모두가 잔을 높이 들었고 따뜻한 웃음소리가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창밖으로는 서울의 화려한 야경이 빛나고 있었고 그 불빛처럼 혜자의 성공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빛이 되어 퍼져나갔습니다.